토루 릴리즈 파티에 제가 왔는데요.
끝나고 술 드시나요?
저희 저희 뒤에 끝나고 오세요. 저희
안녕하세요.
많이 뵀는데 관계자분이에요?
아니요.
Big shout out to 제이허닛. 너가 한국의 크리스 브라운이야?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와, 형! 코 뭐야?
나 이거 했는데 그거 났어. 살티 터졌어, 살티.
멋 좀 내네, 형. 멋있네.
삼십 대 자녀.
아, 형 삼십 대예요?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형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들었으니까.
아,
내, 내 친구가 완전 형 팬이야.
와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려왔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사팔이사?
어, 맞아.
이거 언제 일 화가 공개되나요?
여러분, 사팔이사 사람들 막 담배 피고 막 술 먹고 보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제 계정주라고 하고요. 아무튼 이제 전현재 선생님 한번 좀 불러가지고 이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한번 보시죠.
아니, 어, 여보 감사합니다. 계정주, 계정주 옷 많이 사세요. 하드 보이즈 클럽.
하드 보일드 서비스고요.
하드 보일드 서비스예요.
수플렉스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월 팔일 날 첫 번째 앨범이 나왔어요. 오늘 무슨 날이냐면요, 토루라는 이름의 앨범 릴리즈 파티입니다. 합정에 있는 소버라는 클럽에서 진행을 하게 됐고, 제가 라인업으로 안 있는 것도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오늘 온 사람들 다들 이제 재밌게 즐겨줬으면 좋겠고.
대본 있지.
깜짝 놀랐다니까? 갑자기 카메라 앞으로 오더니 자, 안녕하세요, 저는 계정주고요 이러고 <laughs> 샬라샬라를 십오 분 동안 했어.
거의 김성주네.
김성주 아나운서 이제 또 저만큼 이제 말이 많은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제 제 말버릇 중에 하나가 저는 뭐 어떻게 알고 있는데 말버릇이거든요.
뮤지크면 사행시 리 뭐예요 하는 데만. 오케이, 확인.
그래.
사팔이사 망하겠다. 이렇게 재미없어가지고 안 되겠다.
부끄러워. 어, 토루다.
와, 연예인이다.
어?
킴 카다시안하고 카니에 웨스트.
아, 그래, 그러네.
킴 카다시안, 카니에 웨스트.
멋있다. 야, 너, 너는 둘이 같이 멋있다, 너네.
안녕하세요.
아이, 떨려라.
이제 오늘 또 공연 라인업으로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재밌게 공연도 즐겨주시고 현재 형 또 이제 공연하시면 와주시고 많은 사랑과 응원과 감사와 그냥 다 부탁드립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잘 오겠습니다.
카우보이가 왔더라고요. 스파이시너, let's go!
Let's go!
I need a
어, 노덕순이라고 하는데요. 같은 청바지에 어울리지 않게 손목에 거리에.
오케이, 삼십 분 더 놀고 이 부 한번 갑시다.
제이허닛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사팔이사 제이허닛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아, 이거
오늘 오늘 무슨 공연 하러 오셨나요?
아, 오늘 그 토루 이제 앨범 릴리즈 파티인데 이제 노덕순님 또 어제 앨범 나온 거 타이틀곡 All In 촬영해가지고 오늘 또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어 재밌네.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었을 것 같아.
응, 재밌네. 사람들 호응을 잘해줘 재밌어요.
Big shout out to 제이허닛 형 인사. 짱! 너가 한국의 크리스 브라운이야?
아, 뭐, 술 한잔 하셨나요?
아니요.
토루 친구가 진짜 많다.
그러니까 토루 토루 왜 이렇게 사람이 아는 사람이 많아?
토루 개 있어.
안녕하세요.
어. 촬영 중입니다. 아, 지금 어제 어제 사진인가요?
그냥 우리끼리
그냥 영상입니다.
아, 영상인가요?
영상인데 그냥 막 찍어보고
아, 저희는 사팔이사라는 팀인데 저는 마지막으로
토루 릴리즈 파티에 제가 왔는데요. 좀 무서워요.
왜 왜 왜 무서워요?
너무 힙합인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발라더로 전향을 해가지고 약간 쫄린다는?
형 오늘 하시지 않아요?
어, 오늘 해 오늘 해.
아. 계정주가 계속 못난이 shout out 하더라고.
아, 계정주. 사실 계정주가요 저한테 디엠을 보냈었어요 예전에. 음악 잘 듣고 있다고. 그래서 고맙다 했었는데 이렇게 또 만나네요. 참 세상살이가.
린스모크라고. 그 지피에스 프로에
얘 다 알잖아. 얘 한, 한국 래퍼 다 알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엄청 팬이라고 그래가지고.
린스모크, 레오.
릴스모크, 릴스모크.
저희는 사팔이사라는 크루인데 네. 형님을 좋아해서 한번 찍고 싶어가지고 살짝 지금 심장 떨리는데 왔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네. 아, 아이, 거짓말.
진짜요, 저
아우. 가슴이 따뜻. 아, 두꺼우시네 가슴이.
앨범도 다 들었어요.
정말요?
다, 다 돌려 듣고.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당연하죠.
어, 인사하겠습니다. 떨려가지고
너무 너, 아, 그러니까 너 왜 이렇게 떨어?
아, 정말 정말 저, 저, 저 언제든 열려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동시에 열려 있으면서 동시에 너무 닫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인 같네요.
<laughs>
그러게.
델리카마라고 합니다. 아, 저는 마지노라고 합니다. 그러면 항상 소버에 계세요?
네네, 저는 뭐 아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금토에는 어지간함이 있어요. 기획도 제가 담당하고 있고.
나중에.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저희도 래퍼입니다.
아유, 저도 래퍼입니다.
여기 다 래퍼 천만 시대야.
네, 그럼요. 그건 이제 이상한 게 아니에요.
요즘에 스무 살 지나면 다 래퍼하고 싶어.
맞아, 맞아. 일단 한번 하고 봐야지. 사팔이사 저도 되게 라인업 되게 좋게 보고 있어가지고 편하게 하고 싶으면 연락하세요. 오, nice, nice, nice.
아, 여, 여기 제로니모라고 랩하는 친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 그래도 다들 랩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반갑습니다.
두 시, 세 시 라인업 맞나요?
아, 안녕하세요.
한 시 반부터 두 시 반입니다.
아, 좋습니다. 끝나고 술 드시나요?
끝나고 술 먹.
저희 저희 먼저 갈게요.
예!
저희 먹어야죠. 뒤에 끝나고 오세요. 저희 먼저 갈게요. <laughs>
섹시 토루.
어, 예. 지퍼 이거 이거 일부러 열어놓은 거야.
아, 저, 저 저도
일부러 일부러
나 저
이거 근데 뭔가요?
사팔이사 유튜브인데.
아, 이거 유튜브예요?
네.
영상 만들고 있어. 시작하는 거.
여기 한 오 분에 사는 래퍼인 것 같아.
오늘 많이 왔어.
오늘 존나 재밌다.
공연 좋아. 공연 좋아.
진짜 삼십 분인가 금방 갔어요. 입 벌리고 막 끝났어.
오. 안녕하세요.
젠틀. 젠틀 몬스터.
젠틀
젠틀 몬스터 관계자분이에요?
아니요.
인기스타 전현재 촬영. 저 브이로그에 올라가나요?
사팔이사.
아.
요새 약간 이런 거예요, 사팔이사. 여기 한번 한마디씩.
어, 혹시 카메라 나와도 되나요?
아니요.
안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만
그것이 알고 싶다 느낌으로.
아까 공연 중에 V 한번 했어요. 그 카메라 대고. <laughs> 너무 정면이길래.
오늘 On and On이랑 What More Can I Say 두 개 합니다.
두 개. 하기 게스트.
이럴 때 호응 많이 해주셔야 돼요.
당연하죠. 따라도 부르죠. 뭐. 할 수 있죠. 가사 완벽 숙지.
오.
어, 진짜요?
아, 마이크 넘겨. 마이크 넘겨. 마이크 넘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키도 크니까 잘 보일 거예요. 마이크 넘겨.
오케이 오케이. 저는 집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심야버스입니다.
심야버스가 몇 시까지 있어요?
세 시부터.
세 시부터?
곧 이 부 시작이에요.
벌써 이 부 시작이에요?
한 시에 시작이라면서요.
맞아 맞아요, 한 시요.
이십 분 남았는데요? 아니, 다른 분들이랑 대화도 해야 되니까 저희는 빨리 빠져나가고.
어유, 아닙니다.
저희 단체 사진 찍는 거. 단체 사진 아니, 이건
어, 이, 이건 숨길게요. 최대한 초상권 최대한 보호해드리겠습니다.
또 팬미팅 하던데.
아유, 민망해 죽겠어.
왜 왜?
아유.
좋으면서.
몇 곡 해 현재 오늘?
두 곡.
음, 뭐 뭐?
On and On이랑 What More Can I Say입니다.
임시보호 안 하니?
그럼 형이 알겠지.
아니, 갑자기 하면은 좀 그렇잖아.
서프라이즈야?
아, 그러네. 그럼 형이 알아야지.
팬들 많이 왔는데 어때요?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근데 팬이 있는 삶은 어떤가요?
감동인데. 네?
팬 있는 삶.
팬이 있는 삶은 어때요?
어, 좋죠. 너무 감사하죠.
오.
내가 약간 원래 그런 걸 잘 표현을 못해. 오, 깜짝아.
표현을 하자면.
다 기억하겠습니다.
오, 기억해.
뭐 언젠가 팬이 더 많아져도.
아까 같이 사진 찍어본 이름 뭐야?
이름 다 알걸?
환우님.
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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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 번 시작하면은 음.
정현님. 아, 엔간하면 저 다 알아요.
오!
아니, 애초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 <laughs> 이름을 기억할 수준이에요.
멋있다, 멋있다.
원래 미진님도 자주 오시는데 오늘은 안 오셔.
오, 섬세.
미진님 기억한대요.
또 지혜님이라고 지혜님이라고 있어요. 요번에 이제 재수를 했는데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어.
지금 연세대 갔다고 지금 재수해서 연세대 갔다고
삼수했어요.
삼수했어?
삼수했어, 삼수.
삼수생? 삼수 연대생?
그러면 또 그렇게 할 만한.
오네로 오네로 오네로.
오늘 뭐 쇠주 쇠주 마시나?
먹는데 먹는데.
그 오늘 그 토루 거 그거 안 해?
뭐요? 아, 안 한대요. 물어보니까.
전곡하는 게 아니구나.
전곡하는 게 아닌 것 같. 얘도 타임이 없던데?
삼십 분인데 엄청 짧게 느껴져서 너무 좋아.
이 부 끝나고
어제는 그냥 술 마셔도 그냥 계속 텐션이 떨어지고 뭔가 왜 그렇지 내 몸이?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홍대 오니까 마음 편해요.
아,
저 그냥 여기 숙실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루입니다. 덤베스라고 하는 형 모셔보겠습니다. Let's go 덤배스! 오케이, let's go! 비트 바로 주세요. One, two, three, 에이샤. 어차피 죽지 않아. One, two, three, 에이샤.
네, 바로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좀 더 해도 되는데 말이에요.
One more, can I say 그저 사랑한단 말밖에. 오디디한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Let's go! 내 말에 백 퍼센트 동의. 그래 나의 포지션을 아이스팝 불러주시면 나올 거예요. 오뚜기 let's go! 땅바닥에서 봤던 드라마. 마지막 곡 하나 남아있는데요. Goodbye라고 하는 트랙인데
아침 열 시 촬영이어가지고.
아, 그래?
네 시간 자, 자고 바로 나와.
내일 뭐 사라고요?
내일 오뚜기 비비오.
아, 오뚜기 카드 나오는 거야?
아이스팝.
아, 그러네. 오디디 그건까지.
아이스팝 안 갔어.
아, 그러니까 나 지금 눈치 보여가지고 쟤 왜 쟤 근데 있었어?
아니 아니 아니.
너 이제 사단방 따로 있잖아.
사단방은 따로 없고. 근데 거기 아니 그러니까 사단방이라기보다는 중국 공연 갔을 때 그 멤버들끼리 단톡방이
맞아, 활성화가 됐어. 아이고, 배달을 가고 똑같이.
이제 이 년, 아 이 년이래. 이제 이 차 가야지.
다행이다.
형 바로 집.
You gotta shake your ass.
저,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레이니 프로듀서고 디제이를 꿈꾸는 꿈나무입니다. 사실 오늘 운 좋게 디제이 했고요.
생일 파티 디제이까지 하니까 연락 주세요. 틀면서 약간 아, 정신줄 날아가는 걸 이렇게 잡고 있었어.
왜, 왜? 왜, 왜, 왜?
약간 희미해지는 시간이 있었어. 갑자기 정줄이 희미해지는 시간이 있었어. 조명에 빠진 느낌이었어.
아, 너무 잘 듣더라 근데 진짜.
다들 신나했잖아.
너무
사람 많았어, 많았어.
토루 파티니까 토루 노래 나오니까.
그치, 맞아.
어, 그, 그, 그때부터 뒤까지 텐션이 빡 올랐어.
막 토루 나왔어.
오늘, 오늘 제일 잘 튼 곡 하나 얘기해 주세요.
잘 튼 곡이요?
남자 새끼?
제일 잘 튼 곡.
박스 뭐 들고 가야 되나?
잘 튼 거요?
박스 안 들고 가도
그냥 저스워너락이 제일 낫지 않나. 사람들 잘 노는 게 잘 튼 거죠.
오늘의 잘한 점.
잘한 점?
오늘 너무, 너무 분위기 좋던데.
그거는 토루 파티니까 토루 노래 틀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 뒤부터 쭉 좋았잖아요.
역시 토루 노래가 짱이다. 국집의 희망. 토루.
용기 거 나왔으니까 이제 내가 계속 눈 마주치니까 안 나오길래.
비피엔터를 아예 안 틀었어.
그러니까 백 대가 안 나왔어.
백 대를 안 틀었어.
쟤 술 안 먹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아 이제 네 명이 이제 아티스트가 또 있는데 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이제 수플렉스 이사칠이라고 하고 이제 두 장의 이피 앨범 그리고 이제 정규 앨범을 준비 중에 있는데 아마 올해 중순쯤 나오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제 올해 중순쯤에 이제 첫 번째 정규 앨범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준비 중이신 뭐 다른 싱글이나 그런 프로젝트가 또 있을까요?
세 곡짜리 이피 앨범 준비 중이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칠월 이십사일에 정규 일 집을 발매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뭐 또 다른 의미가 있나요?
제 이름이 이제 활동명이 이사칠이다 보니까 올해가 이십사 년이지 않습니까?
네.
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와.
이사칠 이사.
약간 수미, 수미상관의 구조. 뭐 도화 누나 한번 오실까요? 이분은 이제 도화라는 이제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이고 내일 모레 이월 십구일.
이월 십구일.
이월 십구일 몇 시?
월요일 오후 열두 시.
오후 열두 시. 정오에 이제 첫 번째 이피인가요?
데뷔합니다.
네, 첫 번째 이피로 이제 데뷔를 하고 계시고 되게 많은 공연을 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이제 많은 사람들의 머물들의 shout-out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정규 앨범이 아니, 정규 앨범이 또 준비가 되겠죠?
이피긴 합니다. 이피긴 한데 아, 그렇죠, 그렇죠. 언젠가 하겠죠.
뭐 또 다른 프로젝트 준비하고 계신 게 있나요?
구월에 또 이제 앨범도 하나 더 나올 거고 더블 싱글로 이것저것 많이 할 거고 공연도 많이 할 거니까 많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약 판매로 모든 수량이 다 품절됐어요.
와.
네, 품절했습니다.
데뷔 전에 이 피지컬 백 장이 품절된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팔았습니다.
이게 참 대단합니다. 월요일 날 발매되는 첫 번째 이피 앨범이 잘 되길 좀 이제 기대하고요. 다음 분 모실까요? 네, 이분 이제 또 이제 수플렉스의 덤베스라고 하고요. 이제 얼마 전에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냈고 이제 오늘 소버에서 진행하는 토루의 정규 앨범 릴리즈 파티에서
네, 두 곡 합니다. Up이라는 노래랑 One Two Three and Shot이라고 좀 제목이 특이한 노래가 있는데 보일 예정이고요.
네, 이제 오늘 또 보일 예정이고 이제 정규 앨범도 마이너 팬층들한테 많은 지지를 얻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좀 특이한 음악들 하고 있어서 네.
스포티파이에서 One Two Three and Shot이 제가 알기로 조회수가 잘 나왔거든요.
아, 맞...
뮤직비디오가 얼마 전에 또 공개가 됐죠.
아, 맞습니다. 포크라노스 유튜브 채널에 네, 세네 개 있습니다.
어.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제 포크라노스 관련된 어느 장소에서 음악을 청취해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죠? 거기가?
아, 그게 코닥 팝업 스토어를 하는데 거기에 플레이리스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노래가 한 곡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청취하시고 가면 즐거운 거 많으니까 많이 즐겨주세요.
이제 공연 중에 한번 또 뵙는 걸로 하고 드라이셉트 선생님 맞으시죠?
아,
제가 알기로 이제 며칠 전에 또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하시더라고요.
졸업.
졸업.
졸업하고 이제 실전 투입이죠. 뭐 하시는 분이죠?
저 같은 경우는 옷을 만들고요, 또 스타일링도 하고요, 랩도 하고요, artwork도 만들고요, 별의별 거 그냥 시키면 다 하는 만물상의 재질을 가지고 있는 이제 힙합 씬에 몇 안 되는 남자.
어? 어? 인재네, 인재네요.
네. 이제 얼마 뒤에 이제 또 촬영이 있는데 아무래도 또 이제 로우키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말도 안 되는 촬영을 또 진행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많이 기대해 주시고 나오면 또 이제 제가 이제 리치키만 형 통해서 한번 또 이제 인터뷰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예.
아, 좋습니다.
이제 오늘 진행되는 소버에서의 토루 정규 앨범 릴리즈 파티 이제 많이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